Yes. 내일 tomorrow 오픈식을 진행합니다. 플립보드스쿨 오픈식을 준비하는데 케이터링을 시키려고 했는데 케이터링이 너무 비싸가지고 제가 직접 케이터링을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케이터링을 준비하려면은 이제 테이블 있어야 되니까는 테이블은 <laughs> fun box 테이블 일단 세팅을 해봤고 요 정도 이렇게 이런 느낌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을 위한 케이터링. 어제 저 이마트 트레이더스 가가지고 음료랑 이런 것들 사고 방산 가서 케이터링 박스랑 파티 용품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행히 오전 수업이 없어가지고 후딱 갔다 오면 될 것 같아요. 가봅시다. 방산시장 Let's go! 방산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박스랑 이것저것 살 거예요. 날씨만 좋네. 일단 뭐 이것저것 사야 되니까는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평일이라서 그런지 한가하고 좋네. 한가하고 좋네요. 네. 쌀걸 쇼핑을 할 겁니다. 이거 맞나? 아, 이거 셀프로 하려니까는 살 게 많네. 큰일이네 이거. 큰일이야. 필수컵 이거다. 접시도 있어야 되고. 아, 정신없어. 정신없어, 정신없어. 정신이 없네요. 테이블보 까지 샀습니다. 종합시장까지 와가지고 fun box 위에다가 음식물 올릴 수가 없어서 깔끔하게 테이블보 샀습니다. 그러면 이제 음식 사러. 아, 음식이 제일 문제인데 사람들이 와서 식사를 할 건 아니니까는 그냥 살짝 배만 채울 수 있는 정도 음식 사러 가봅시다. 오케이, 케이터링 yes. 음식을 사러 트레이더스에 왔습니다. 아, 허리야. 아, 방산에서 여기까지 1시간씩이나 걸리다니. Let's go! 너무 안 돼. 큰일인데 이거. 이 식사인데 이 정도면은. 아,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 그냥 시키는 게 나을 뻔했나? 괜히 셀프로 하려고.
네, 일시불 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큰일이네. 잘못됐네. <laughs> 장을 다 봤습니다. 장 보는 게 이렇게 힘들었나? 학원 가서 저거 어떻게 다 세팅하지? 내일 파티인데 세팅을 해야 되네요. 음식을 한 40인분어치 준비했는데 4명 오면 어떻게 하지? <laughs> 가봅시다 일단. Let's go. 또 이걸 3층까지 가지고 올라가야 되는데 큰일이네 이거. 행사 날입니다. 오늘이 바로 그날! 오늘 바로 open party day! 어제 장 본 것들. 아, 큰일났네. 한 3, 40인분 준비했는데 이거 한 3, 4명 오면은 개판 될 것 같은데. 오늘 또 수업이 또 마침 있어가지고 오전 수업하고, 오전 수업 끝나면은 준비할 시간이 한 2시간 정도밖에 없어요. 준비를 다 할 수 있으면 <laughs> 3, 40인분 준비하기 가능한 일인가? <laughs> 큰일이네 이거. 일단 해보겠습니다. Let's go! <laughs> 방금 수업이 끝났습니다. 네, 우리 지영군, 라오랑 둘이서 지금 수업이 조금 늦게 끝나가지고 2시간 만에 40인분 준비하기. 오케이, let's go. 뭐 좀 먹었어? 죽겠다. 얼추 준비를 열심히. 네, 사람들이 몇 명 올지 모르겠는데 한 40인분 준비했는데 한 4명 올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떡도 준비했으니까요. 몇 명 올지 모르겠네요. 오케이, open party. Yeah, let's go. 우와, 사람이 오기는 왔네요. 진짜 아무도 안 올 줄 알았는데 왔어. 다행이다. 식사예요, 식사. 네, 맛있는 거 많이 준비했어요. 와. 우와, 왔다. 우와, 다칠 것 같아. 오! 오! 아, 멍멍이 안녕 안녕. 한 명 더 왔다. <laughs> 이렇게 멍멍이도 오고 한두 분씩 오고 있습니다. 야, 우리가 준비해서 우리가 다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사람들이 오고 있습니다. 예, 오고 있어요. 아무도 안 올 줄 알았는데 왔네. 오긴 왔네. 오긴 오네.
수영이도 저녁에 온대.
안녕. 이렇게 손님이 한 명씩 오고 있습니다. 예, 안녕. 멀리까지 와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잘 간다 이제. 뭐야, 재능이 있나봐. 오!
그렇죠.
잠깐만. 오! 잘 넣으면 안 될게. 왔다 왔다.
쉬어. 커플이네, 커플.
예쁜 신발 신고 왔네, 제이.
삼촌이랑 커플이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큰일이네. 아이, 큰일이네 이거. 제일 붙였네 이 사람들 이거.
아유, 우리 우빈이 잘하네. 아유, 우리 우빈이 잘하네.
엄청 잘 타지. 냠냠.
What do you have to say?
Thank you.
Bye.
응.
Bye bye.